진짜 빕스 매장에서 그 셰프가 만든 그 폭립이야. 진짜 이게 농담이 아니고요.
아, 그럼 그냥, 그냥 판매하는 게 아니고 공장에서 찍어 나오는 게 아니라
찍어낸 게 아니라 빕스 본사에서 그 셰프 그 레시피 오더로 그대로 생산해서 딱 판매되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게 그냥 이름만 빕스 이름 걸고 그냥 파는 게 아니에요.
얼마예요?
이거는 진짜 씨제이 푸드빌에서 제작 단계부터 그리고 그 만든 그 맛 그대로 그 소스 그대로 갖다가 립도 그 립 그대로 뭐 하나 다른 거 없이.
오. 저 준서 오빠 혹시 저 아는 준서 오빠인가요?
네네. 네네.
우리 그 중매해준 오빠인가?
어, 아시는 분이에요? <laughs> 맞나요?
준, 준서 오빠 맞아요?
맞아요?
저 결혼식 때 처음 봐가지고 저도 잘 모르겠는데 지금 장바구니 담으셨다 그래가지고 어.
아, 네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네네. 어찌됐건 준서 오빠 감사드리고요.
오빠 맞죠?
<laughs> 네네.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빠이.
어, 마지막 질문 혹시 돌전아기 로션 바르는 게 나아요?
어, 뭐야? 돌려는.
크림 바르는 게 나아요?
아, 크림
크림.
아, 진짜?
맞아? 아니야, 로션이야?
난 로션이야.
어, 왜?
로션도 그냥 로션 아니고 조금 좀 연한 거.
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아, 그럼 인정.
어.
왜냐면 이거 사면 오늘 이거 크림 가요.
음. <laughs> 아니, 나는 이거 왜냐하면 끈적거려?
이거 크림 가요, 오늘.
아니요, 전혀요.
전혀 끈적거리는 게 없지.
어.
전혀 끈적거리는 게 없지. 내가 왜냐하면 손에다 발라야 되는 양보다 훨씬 많이 발랐잖아. 지금 많이 발랐잖아요.
음, 네네네.
음, 전혀 없고요.
어, 저 괜찮은데요, 저는?
전혀 없고요.
저는 이걸 어떻게 말씀드리면 되냐면, 어, 향, 향, 어, 어, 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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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향.
향, 향, 향. 음, 향부터 갈게요. 요거 약간 시트러스 향.
시트러스 향.
음, 무슨 향?
시트러스,
오케이. 저는 거기에 허브 살짝 섞였어요.
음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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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원래 기존에는 좀 상큼한 과일향 같은 게 났었는데 어느 순간 그 허브 향이 좀 제가 좋아하는 향인 게 고급진 향 아시죠? 그 왜 그 에스테틱 하면 왜 고급 스파 가면 느껴지는 향인데 솔직히 묵직하진 않아요.
아, 허브 향이 더 가까워. 음. 아, 그런 느낌이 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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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게, 그게 막 굵직해서 막 남아있거나 되게 그런 느낌은 아니고.
네네네네. 음, 음, 음.
어.
시트러스 향이라고 했는데 정정할게요. <laughs> 허브향.
허브, 허브.
허브 얘기를 듣고 나니까 허브향으로 바뀌어. 사람 그거 있잖아요.
귀가 얇네.
아,
귀가 얇아.
그 저희 네, 저희 구매는 내일 자정까지
그 세뇌 효과.
오케이, 오케이.
가능하시니까 넉넉하게 고민해보시고 충분히 그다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혹시 아로마오일 성인이 사용해도 상관없는지.
자, 아로마 오일 갈게요.
아로마 오일 갑니다. 아로마 오일.
이것도 새로 나온 거예요.
아니, 아니야.
아니야? 나, 난 안 팔았었어.
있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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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는데.
나 이거 안 팔았었어. 나 이거 왜, 왜 잠깐만, 나 이거 왜 안 줬어요?
왜냐, 진짜 솔직하게 말할게. 오늘 제가 업체에서 좀 교육 좀 받고 와가지고, 어, 이게 왜냐면 잘 안 팔려요.
어, 나 왜 안 줬어? 어, 나 왜 안 줬어? 이거 없었어, 나는. 응.
잘 안 팔려요.
<laughs> 아, 좋아.
잘 안 팔려요.
나 이런 거 너무 좋아.
어, 잘 안 팔려요.
솔직하게 얘기하잖아.
와우.
저도 제가 방송 다른 채널에서 할 때 아로마 오일이 옵션에만 들어가 있고 설명을 해본 적이 없어요.
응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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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?
근데 써봤거든요? 근데 왜 그런지는 이제는 저는 아는데, 일단 제가 열 번 방송을 해본 결과 크림이랑 그 로션이 다른 제품, 다른 브랜드보다 조금 더 보습이라든지 유분감이 있으니까 오일을 굳이 안 쓰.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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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이들을 만들질 않아. 그런데 내 또래야. 앞에 사십 대고 네네 이런 분들이니까 이렇게 좀 붙이십니다.
어. 지유 언니가 지금 한 딱 떨어질 찰나에 방송하시네 오셨고, 한양고속님 지금 팔, 또 팔팔오야, 또 팔팔오.
음. 네네. 네, 저거 읽어주세요. 맨, 마-,
불금은 소주 한 잔.
맨 마지막 거 읽어주세요.
아, 지랄도 풍경. 아, 진짜.
<laughs>
아, 기다렸습니다. 아토앤오투.
네네네.
꼬마소금 인형님도 오셨어요.
이제 이백 분 가까이 됐으니까요.
와!
인사 한번 제대로 드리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개그맨 김인석이고요. 늘 좋은 제품 가져오려고 노력합니다. 오늘도 좋은 제품 아토앤오투 아이들 베이비 스킨케어 제품들 가져 나왔고요. 제 옆에는 미모의 여성분이 계시는데 네, 누구냐 하면요. 본인이 직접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아토앤오투에서 좀 교육을 받고 <laughs> 네, 삼십이 개월 예린이 엄마 임지수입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아니, 이분이 그냥 애엄마가 아니라 아나운서, 전 아나운서시고 지금은 또 쇼호스트로 활발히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.
어, 네. 네.
아토앤오투와는 또 정말 깊은 인연이 있는 게 다른 라이브 커머스 방송 때 지금 육 회 이상 아토앤오투 방송을 진행하셨던 분이세요.
음. 와, 감사합니다. 아니, 지금 피자젤리님이 부부세요 했는데, 아, 저는 감히
네. 잠깐.